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V80 3.0 디젤 차량입니다. 내구성 강한 3.0 디젤 모델에 귀한 화이트 색상, 실내는 우아하고 예쁜 크림 베이지 실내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추가 옵션만 2,500만원에서 2,600만원 가까이 중형차 한 대 값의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예쁜 차량으로 준비한 만큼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가성비 넘치는 제네시스 GV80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산 대형차 전문 채널 소중한 인연 만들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멋지고 좋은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좋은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V80 3.0 디젤, 신차가 8,708만원의 고가의 모델입니다. 추가 옵션만 2,658만원 추가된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추가 옵션이 22인치 휠하고 Signature Selection 2, Popular 패키지, Convenience 패키지, Driving Assistance 2 패키지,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이렇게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자, 전면부 먼저 보겠습니다. 전면부 보시게 되면 이름표는 2009 6354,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는 실차주 실매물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무침수 차량 약속드리니까, 법적 보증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습니다. 자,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긴급제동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 센스 패키지 있는 차량이고요.
Around view 모니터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Crest 크롬 그릴이 반짝반짝하게 전면부를 장식하고 있고요. 본넷 상부 모습 보시게 되면 돌티 흔적 없이 반짝반짝하고 깨끗한 차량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주 펄 차량이라서 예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라이트 보시게 되면 라이트 클리어 상태 상당히 깨끗하고 LED 4점식 라이트 되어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와 스마트 센스 패키지, around view 모니터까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빠진 옵션 없기 때문에 멋진 전면부 모습 확인하시고요. 자, 측면부 보시게 되면 22인치의 대형 반광 크롬휠이 되어져 있어서 스포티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2인치 휠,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옵션을 원하실 경우 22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 차량 만나실 수 있는데요. 깨끗하게 복원되어져 있는 만큼 오늘의 차량 청결하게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보시게 되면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약 70%에서 80% 가까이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단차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고 내리실 때 편안한 사이드 스텝 옵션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제네시스 G90에서 볼 수 있는 고수도 도어 클로징까지 옵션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되어져 있고요. 이중 접합 창 글라스 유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조용한 실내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 휠 보시겠습니다. 뒤쪽 휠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약 7, 80% 가까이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뒤쪽서부터 앞쪽까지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위쪽을 보게 되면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 전체적인 모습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후방 감지기 되어져 있습니다. 안전한 사륜구동 기본 탑재되어져 있고요. 버튼을 살짝 누르게 되면 전동 트렁크 작동돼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크래치 방지용으로 이렇게 패드가 장착되어져 있어서 전차주분께서 깨끗하게 쓰셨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측면으로 가서 보셔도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문콕 없이 관리 상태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전한 사륜 구동되어져 있고 멋진 스포티한 휠 22인치 휠까지 되어져 있고 멋진 옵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오늘의 차량 외관 멋진 모습 확인하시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깨끗하게 인도해드리기 위해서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한 차량, 실내 클리닝까지 전문점에서 시공한 만큼 편안하게 오늘의 차량 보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외관은 하자 잡을 곳 없으니까 저와 함께 깨끗한 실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 켜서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예쁜 실내, 크림 베이지 내장이 되어져 있는 실내라고 말씀드리고요. 깨끗하게 인도해드리기 위해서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실내 클리닝 한 만큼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자, 가니쉬 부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시트 부분 약간 사용감 빼고는 전체적으로 클리닝을 한 상태라서 청결한 모습 확인하시고요. 프리미엄 나파 가죽 소재의 시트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엠보싱이 되어져 있어서 푹신푹신하고 편안한 나파 가죽 시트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위쪽 아래쪽 투톤의 조화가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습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대시보드 상단도 플라스틱 재질이 아닌 가죽 내장재로 마감되어져 있는 만큼 제네시스 G90과 같은 이렇게 고급스러운 실내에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ambient light 여러가지 색상으로 조절이 되니까 예쁜 색상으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위쪽 아래쪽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수납 공간 많이 필요하실 때 편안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전체적인 모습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으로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도어 트림 상부 모습도 나파 가죽 소재로 감싸져 있는 만큼 촉감이 상당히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늘 한 땀 한 땀, 바늘 한 땀 한 땀 이렇게 되어져 있는 모습 보시게 된다면 상당히 고급스러운 차량이라는 거 만나보실 수 있고요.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기본 탑재되어져 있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이렇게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음악 감상하실 때 좋은 이렇게 음질 좋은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리얼 우드도 적용되어져 있는 고급스러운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화사한 실내 앞쪽에서 뒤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모습을 보시게 되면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5인승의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쪽 유리 같은 경우에는 두 겹으로 되어져 있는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 되어져 있고, 수동 커튼이 아닌 전동 커튼으로 뒤쪽 커튼을 움직일 수 있는 만큼 제네시스 G90에서 있는 옵션이 오늘의 차량은 적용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뒤쪽에도 이렇게 스피커가 전체적으로 되어져 있고요. 도어 트림 전체적인 모습도 깨끗하고 손잡이 부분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Ambient light 야간에 예쁘게 앞쪽 뒤쪽 선명하게 나오니까 이용해 보시고요. 뒤쪽 실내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정말 청결하게 되어져 있어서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뒤쪽에 전동 시트 되어져 있고요. 뒤쪽도 나파 가죽 시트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청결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름모꼴 패턴이 되어져 있는 시트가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 부드러운 소재의 시트가 적용되어 있어서 편안한 착좌감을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안전한 4륜 구동 차량에 예쁜 크림 베이지 실내 차량, 화사한 실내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차박 갈 경우에는 이쪽 바닥을 누워서 가시게 되면 성인 두 분이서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자, 차박 갈 때 유용한 듀얼 선루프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천정 부분도 보시는 것과 같이 일반 천정이 아닌 온도 조절과 습도 조절, 방음까지 되는 스웨드 내장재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는 차량 편안하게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더라도 깨끗한 도어 트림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고 실내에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발판 부분 깨끗하다고 말씀드리고요. 뒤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좌측과 우측 모두 사용감 없이 청결하게 되어져 있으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자, 실내를 타서 보시더라도 널찍한 실내 공간, 절대로 좁지 않게 널찍한 실내 공간이기 때문에 성인 두 분이서 누워서 갈 수 있는 특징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뒤쪽에서 앞쪽을 보게 되면 walk-in 시트 되어져 있고 예쁘게 관리 잘 되어진 실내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정말 개방감 있는 차량, 여행 갔을 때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뒤쪽에 화장 거울도 준비되어져 있고 이렇게 손잡이 부분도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나파 가죽 내장재로 되어져 있고 스웨드 내장재까지 이렇게 고급스럽게 위쪽 아래쪽 색감이 통일되어져 있는 걸 볼 때는 상당히 고급스럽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뒤쪽에 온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가능한 차량이고 이렇게 돌려보기만 해도 이렇게 온도 조절이 되고 풍량 조절이 되니까 이런 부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220V 소켓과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케이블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널찍하고 고급스러운 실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가보겠습니다. 운전석 가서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는 운전석 모습 확인하시고요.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메모리 시트와 오토 윈도우 스위치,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운전석 가서 보시게 되면 가니쉬 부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발판 부분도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 운전석 시트 약간의 사용감 빼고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22가지 방향으로 조절되는 에르고 모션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엉덩이 마사지 기능까지 추가되어져 있는 시트만큼 편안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 보시게 되면 투톤으로 예쁘게 되어져 있는 제네시스만의 특유의 패턴 핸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와 후측방 경보 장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의 차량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가 있기 때문에 보험료 할인 혜택 5%에서 8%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챙겨보시면 좋습니다. 자, 크래쉬 패드 보시게 되면 오토 스탑 버튼과 차선 이탈 버튼, VDC 버튼 위치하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동 telescopic, 전동 핸들 가능한 차량이고요. Paddle shift까지 옵션이 되어져 있으니까 편안하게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정말 좋아하시는 옵션이죠. 전자 계기판 옵션 들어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좋아하시는 옵션, 전자 계기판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계기판을 원하는 모드로 이렇게 설정을 바꾸셔서 멋지게 이용하실 수 있는 만큼 이렇게 멋진 차량 만나시면 좋습니다. 자, 정확한 적산거리 안내해 드립니다. 정확한 적산거리는 11만 9,482km. 신차 보증은 조금 지났지만 엔진 미션 누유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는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 엔진 미션 누유 없이 깨끗한 차량인 만큼 1개월 2,000km 보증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자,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와 함께 쓰는 사이드 뷰 모니터가 양쪽으로 되어져 있으니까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위쪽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 옵션으로 적용되어져 있는데 개선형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단 쪽 다시 한번 보여드려도 정말 청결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실내 클리닝 하였고 유리막 코팅 전문점에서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한 만큼 품질 보증서 동봉해드리고 이렇게 깨끗한 차량 만나시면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비게이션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보시게 되면 6세대 내비게이션 적용되어져 있고요. 풀 터치 스크린으로 이렇게 가능하니까 풀 터치 스크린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지니 뮤직, 멜론까지 편안하게 이런 부분 이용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후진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모니터 상당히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제네시스 특유의 브랜드에서 보실 수 있는 이렇게 돌려가면서 내비게이션을 볼 수 있고 차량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이렇게 6세대 내비게이션 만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의 차량 자동 주차 기능까지 있는 차량인데요. 자동차 키를 보게 되면 두 개 준비되어져 있는데 차량을 주차하실 때 넣고 뺄 수 있는 자동 주차 기능까지 탑재되어져 있는 이렇게 옵션이 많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보시게 되면 산타페시아 모습 보시게 되면 버튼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액정으로 되어져 있는 버튼 이렇게 누르시면 이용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공기청정기 모드까지 이렇게 되어져 있으니까 건강까지 생각해 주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앞좌석, 뒷좌석 모두 가능한 차량이고, 그리고 열선 시트도 가능합니다. 핸드폰 올려놓기만 해도 충전이 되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여러가지 단자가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일반적인 기어봉이 아닌 이렇게 돌려서 기어 변속을 할 수 있는 이렇게 로터리 형식의 버튼이라고 말씀드리고요. view 모니터와 drive select 움직이면서 drive select도 원하시는 모드 이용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의 차량 외관도 깨끗하고 차량을 깨끗하게 인도해드리기 위해서 실내 클리닝 완료한 차량, 반짝반짝하고 깨끗한 차량으로 인도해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한 차량, 휠 복원까지 마무리한 깨끗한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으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외관도 예쁜 흰색 바디 차량에 실내는 예쁜 크림 베이지 내장, 거기에 풀 옵션 차량인 썬루프까지 되어져 있는 멋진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마무리 영상에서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V80 3.0 디젤 안전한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만 2658만원 추가된 풀 옵션 차량이고요. 깨끗한 화이트 바디 차량에 실내에는 우아하고 예쁜 크림 베이지 실내까지 되어져 있는 좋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많이 되어져 있는 만큼 풀 옵션 찾으셨다면 오늘의 차량이 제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늘의 차량 무엇보다 가성비 있는 가격, 좋은 가격에 안내해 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5,080만원입니다. 5,080만원에 매력적인 GV80 차량 안내해 드리고요. 엔진오일, 미션오일, 미세누유조차 없이 깨끗하고 컨디션 좋은 차량인 만큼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내구성 하면 20만, 30만 타셔도 고장 없을 만큼 검증된 엔진이 들어가져 있는 만큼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오늘의 차량 이외에도 제네시스 GV80 약 10대 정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을 깨끗하게 인도해드리기 위해서 휠 복원, 유리막 코팅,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한 차량, 최상의 컨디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비대면 탁송 거래와 대차 거래, 홈서비스, 저신용 할부까지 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아무 때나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 만들기 대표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만 해주세요.